돈복 재물운 올리는 매일 풍수 을묘일 색상과 방향. 2월 21일은 을묘일입니다. 땅을 뚫고 나오는 힘이 강할 때며 상승의 효과가 매우 좋은 날로 일을 추진하여 성과를 이루어내시면 좋습니다. 갑인처럼 강하고 독단적인 힘은 없지만 쉼없이 이어지고 끈기가 있어 을묘일도 일의 성공을 이뤄낼 수 있죠. 이런 날은 청색의 물건이나 소품을 주위에 두시면 돈복과 재물의 기운을 가득 품을 수가 있습니다. 계약이나 협상의 일을 하셔야 하거나 돈이 오가는 상황이라면 10,000원짜리 지폐를 오른쪽 주머니에 홀수로 넣고 다니며 일을 보시면 좋은 성과를 이루실 수 있습니다. 이날은 붉은색은 되도록 피하셔야 합니다. 화는 재물을 태울 수 있고 돈이 나갈 수 있습니다. 만약 붉은색 계열이 있다면 청색을 좀 더 비중을 높여주셔서 완화시켜 주셔야 합니다. 밖에 일도 중요하지만 집안에 돈복과 재물의 기운이 가득하면 더욱 좋겠죠. 소품이나 그림 물건 중 청색 계열이 있다면 동쪽으로 위치해 주시면 재물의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물건들이 없다면 10,000원짜리 지폐를 홀수로 하시고 동쪽에 두시면 됩니다. 개수는 상관없이 홀수로 맞춰주시면 되고 다음날 바로 치워주시면 됩니다. 좋은 기운 가득 품으시고 2월 21일 을묘일 대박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